두 개의 사진은 순서대로 2020년 12월 그리고 2021년 11월에 제가 받은 건강검진에 대한 종합소견입니다. 2020년 12월의 건강검진 종합소견을 보면 경도의 지방간, 공복 시 혈당 다소 상승 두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두 항목은 지난 4년 동안 제가 받은 건강검진 종합소견에 항상 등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2021년 11월의 건강검진 종합소견에는 두 항목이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 몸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알려드릴게요. 저는 대기업에 다니는 직장인이고 연봉은 9천만 원 이상이며 매년 꾸준히 상승하고 있지만 조기 은퇴의 삶, 파이어족을 목표로 학습하고 삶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접 경험하고 학습한 내용을 아웃풋으로 만들어 공유하는 남자 퍼포머입니다. 두 번째 영상이네요. 오늘 공유할 내용은 우리가 먹는 것들, 즉 식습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건강이 가장 큰 재산이다. 건강의 중요성을 알리는 정보는 정말 많아요. 그리고 우리는 모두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고 있죠. 하지만 돈보다 중요하다는 건강관리에 대해서 우리는 과연 얼마나 알고 있고 또 실천하고 있을까요? 통계청이 발표한 2020년 생명표 자료에 따르면 2021년 우리의 기대수명은 83.5세입니다. 하지만 건강한 상태로 지내는 기간을 나타내는 지표인 건강수명은 66.3년이에요. 그럼 무려 17년을 병에 걸린 상태로 보낸다는 의미입니다. 과거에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각종 질병이 발생한 원인이 대체 뭘까요? 달라진 생활 환경, 새로운 바이러스 등 다양한 요소가 있겠지만 질병의 주요 원인이 식습관에 있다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또 발표되고 있다고 해요. 성인병이라고 불리던 암, 당뇨, 고혈압, 뇌혈관 질환 등의 명칭도 2003년부터 생활습관병으로 명칭이 변경됐습니다.
건강은 파이어족의 삶을 꿈꾸는 제 삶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건강하게 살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에 대한 고민을 해봤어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문제가 발생하거나 고민이 생기면 관련 책이 없는지 먼저 찾아보는 습관이 있어요. 건강에 관련된 책을 즉시 찾아 읽었고 그중 기억에 남는 책 목록을 먼저 소개할게요. 첫 번째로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입니다. 뉴욕타임즈 40주 연속 최장기 베스트셀러 1위, 전세계 1200만 부 이상의 판매 기록을 가진 건강 카테고리의 바이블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한국어판 제목보다 원제가 더 내용을 잘 표현한 것 같긴 해요. 두 번째는 병 안 걸리고 사는 법입니다. 세계 최고의 위장 전문의가 쓴 올바른 식습관이 만드는 miracle enzyme이라 칭하는 우리 몸속 효소의 효능에 대한 내용을 다룬 책이에요. 마지막으로 최강의 식사입니다. 실리콘밸리의 투자가이자 사업가인 억만장자가 직접 자신의 몸에 적용해보고 그 내용을 정리한 책이에요. 간헐적 단식, 저탄 고지가 이 책 때문에 유명해졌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에서 채식이 좋다, 육류를 먹어야 한다, 지방은 몸에 나쁘다, 아니다, 탄수화물이 문제다, 이런 식습관에 대해 이야기하면 항상 논란이 발생하는 주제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이런 논란거리는 결국 답이 없는 문제예요. 현재까지는. 어떤 사람한테는 채식이 더 잘 맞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육식이 더 잘 맞을 수도 있어요. 논란의 여지가 있는 내용은 제외하고 책마다 표현 및 용어의 차이는 있었지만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한 가지 핵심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당신이 무엇을 먹고 있는가에 따라 당신이 결정된다. 혹시 한 번쯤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영어 속담이라고 하네요. You are what you eat. 무엇을 먹는가가 당신의 건강을 결정한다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먹는지에 따라 음식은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독소, 염증이 되기도 한다는 저에게는 다소 충격적인 사실이었어요. 그럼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해 지금부터 책에서 배운 내용을 공유해 볼게요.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은 몸에 독소가 쌓이는 이유를 섞어 먹기에 있다고 설명해요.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지는 거죠. 먼저 음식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는데요. 첫째, 수분 함량이 높은 살아있는 음식, 과일, 채소 등의 자연식품을 의미합니다. 둘째, 가공 및 조리를 거친 농축 음식. 살아있는 음식을 제외한 모든 음식은 농축 음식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이 책의 핵심은 한 끼에 한 가지 농축 음식은 우리 몸이 소화시킬 수 있지만 한 끼에 농축 음식을 섞어 먹으면 우리 몸의 세척 기능을 저하시켜 음식이 부패해서 독소를 배출하고 결국 우리 몸을 막히게 만든다는 사실이었어요. 다음으로 병 안 걸리고 사는 법에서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효소, 영어로 enzyme을 풍부하게 함유한 음식을 먹어야 한다고 말해요. 인체의 생명활동을 담당하는 5,000가지 이상의 효소가 있고 각 효소는 한 가지 기능을 담당하는데 세계적인 위장 전문의인 저자는 아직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단계이긴 하지만 우리 몸속 5,000종 이상의 효소, enzyme들의 원형이 되는 miracle enzyme이 존재하며 이것을 소모시키지 않고 관리하는 게 건강의 핵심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책에 나온 효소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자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궁금증이 생기셨다면 직접 찾아서 읽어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리고 책에 꼭꼭 씹기, 그리고 조금 모자란 듯 먹기 파트가 있는데요. 짧은 내용이었지만 쉽게 적용할 수 있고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음식을 입에서 씹으면 씹을수록 침의 분비가 활발해지고 침의 분비가 활발해지면 음식이 위를 거쳐서 지나갈 때 위액 그리고 담즙이 더 잘 섞여서 소화가 원활해지는 작용을 한다고 해요. 여기서 소화가 왜 중요하냐면 소화 흡수되지 않은 음식은 우리 몸에서 부패, 발효되어 독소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에요. 또 조금 부족한 듯 먹는 방법은 우리 몸에 어떻게 도움이 되냐면 과식을 하지 않게 되고 음식을 많이 먹지 않으면 소화를 시키는 데 사용되는 효소가 절약되고 결국 절약된 효소는 우리 몸의 해독, 몸의 에너지 공급 등 다른 일을 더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럼 당연히 몸의 상태가 더 좋아지겠죠. 마지막으로 최강의 식사에서는 염증을 만들어내는 음식을 피해야 하며 몸에 쌓여있는 염증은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요법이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지방은 몸에 안 좋다는 통념에 180도 반하는 내용으로 저는 처음 이 책을 읽었을 때 다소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방에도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이 있는데 자본주의가 만들어낸 거대 식품 산업이라는 괴물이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무기로 애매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게 만드는 등의 수법을 통해서 그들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통념을 만들어낸 거죠. 제 영상에서 식품 산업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오해하실까봐 잠깐 말씀드리면 저도 맛있는 거 좋아합니다. 편리하게 만들어주셔서 고마운 마음도 있고요. 근데 진짜 건강하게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비싸도 사 먹을게요. 전 진짜 사 먹을 거예요. 자, 다시 하던 이야기로 돌아와서 우리 몸은 원래 탄수화물을 포도당 형태로 만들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요. 책에서 말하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상태인 케토시스에 대한 내용도 흥미로웠어요. 이를 위한 간헐적 단식 방법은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책에 소개된 체내 배출 주기와도 연관이 있어 보였고요. 지금까지 공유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결국 우리 몸의 건강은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먹은 음식이 몸 안에서 부패해서 독소를 내뿜고 또 염증을 만들고 억울하잖아요. 우리가 먹는 것들은 다 비용을 치르고 먹는 음식들인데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좋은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좋은 식품을 그것도 올바른 방식으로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는데요. 영화 매트릭스에서 모피어스가 한 말이에요. 길을 아는 것과 걷는 것은 다르다. 우리는 이제 무엇을 어떻게 먹는지에 따라 음식이 몸에 독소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길을 알게 된 거죠. 이제 그 길을 직접 걸어볼 차례예요. 바로 우리 생활에 적용해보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책에서 소개한 모든 내용을 적용하는 건 성공할 확률이 희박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우리가 사는 사회는 너무나 많은 유혹이 존재하기 때문에 더 어렵고요. 그래서 저는 당장 할 수 있는 일 세 가지를 먼저 정했어요. 첫 번째, 하루 한 끼 샐러드 먹기. 두 번째, 50번 이상 꼭꼭 씹은 뒤 삼키고 식사를 천천히 하기. 마지막으로 공복 후 점심, 저녁만 먹기. 이렇게요. 세 가지를 지키는 생활을 한 지 반년이 넘어가네요.
저는 학습하고 경험한 내용을 여러분께 공유하기 때문에 이미 먼저 하고 효과를 본 내용들만 영상을 통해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가 달라졌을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피부가 좋아졌어요. 제가 이마에 좁쌀 여드름이 어느 날 갑자기 생기더니 진짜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폼클렌징도 바꿔보고 안 쓰던 세럼도 써보고 얼굴에 오일도 발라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했었는데 진짜 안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저렇게 식단을 바꾸고 나니까 거짓말처럼 피부가 좋아졌어요. 없어지더라고요. 두 번째, 밤에 잠이 잘 오고 아침에 정말 눈이 잘 떠져요. 그리고 일어났을 때 속이 편안해요. 이거는 저녁에 샐러드를 먹고 잤을 때랑 치킨이나 피자, 좀 헤비한 음식을 먹고 잤을 때랑 다음날 아침에 느낌이 확연히 다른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세 번째, 영상 시작 시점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4년 내내 저를 괴롭혔던 내장 지방이 없어지고 공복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비만은 아닌데 과식을 해오던 잘못된 식습관 덕분인지 매년 건강검진을 하면 두 항목이 매년 나왔어요. 근데 2021년 11월에 받았던 건강검진 결과에서 두 가지가 다 사라졌더라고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물론 기존에도 추적 관찰을 요하는 정도라지만 계속 나오니까 걱정됐었거든요. 마지막으로 체중이 감소했어요. 체중 감소에 대한 내용은 제 첫 번째 영상에서 소개했던 내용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끝에 추천 영상 띄워놓을 테니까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시청해보세요. 다이어트 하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반년 동안 물론 회식, 약속, 그리고 도파민에 지배된 저의 뇌, 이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는 날은 한 끼 샐러드는 지키지 못했던 날도 진짜 많아요. 근데 그런 날은 최대한 꼭꼭 씹고 모자란 듯 먹기에 집중했어요. 그리고 도파민에 지배된 뇌가 이틀, 3일 막 연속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스트레스 받으면 자극적인 거 먹고 싶잖아요. 그런 유혹이 연속적으로 계속되는 날에는 책에서 본 문장들을 떠올렸어요.
읽어드릴게요. 어리석은 인간이 정기적으로 씻거나 세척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다. 무엇일까? 그렇다. 우리 몸의 내부이다. 우리는 몸의 내부가 세척되지 않는 방식으로 먹고 산다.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자들 차 사면 애지중지 하잖아요. 엔진 오일은 몇 킬로에 갈아줘야 되고 기스 날까봐 손세차하고. 근데 우리 몸에 대해서는 사실 좀 관심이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당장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인가 봐요. 우리 몸의 내부가 더 중요하잖아요. 건강하지 않으면 생활 자체가 불가능해지니까요. 마지막으로 병 안 걸리고 사는 법에 나오는 문장을 공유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신체의 변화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반응한다. 예를 들어 얼굴에 뾰루지가 생기거나 주름이 생기면 큰일이라도 난 것처럼 시간과 돈을 들여 어떻게든 막아보려 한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장 속의 변화에는 안 아프면 됐지 뭐 라며 대충 넘어간다. 그리고 병에 걸리고 나서야 뒤늦게 후회하는 것이다. 병 안 걸리고 사는 법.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에 띄운 살 빼는 방법에 대한 영상도 한번 시청해보세요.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해요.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